안녕하세요. 자, 칠월 이십삼 일로 다가온 알파벳 이 분기 실적 발표. 어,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뭐 AI 혁신부터 클라우드 경쟁, 또 점점 거세지는 규제 압박까지 이 핵심 요인들 저희가 받은 자료들 보면서 깊이 좀 파헤쳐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을 눈여겨봐야 할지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번 실적 발표가 알파벳한테는 여러모로 좀 중요한 분기점 같아요. 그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이제 확보하긴 했는데 동시에 어, 기존 사업하고 좀 충돌할 가능성도 있고 또 클라우드 시장에서는 계속 추격해야 하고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이 반독점 규제라는 파도가 거세잖아요. 이런 걸 다 넘어야 하는 상황이죠. 시장 예측치, 뭐 매출 구백삼십팔억 달러, 전년 대비 한 십 점 칠 퍼센트 증가, 그리고 조정 EPS 이 점 사삼칠 달러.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 이면의 흐름을 읽는 게 어, 핵심이라고 봅니다.
네, 역시 가장 먼저 주목받는 건 AI 분야겠죠. 뭐 제미나이 이 점 오 프로나 AI 오버뷰 같은 기술들이 성장을 이끌고 있고 그 AI 오버뷰는 벌써 십오억 명이 쓴다고 하고 제미나이 모델 자체도 오억 명 이상 쓴다니 와, 이건 정말 인상적이네요.
네, 그 숫자는 정말 대단하죠.
근데 동시에 그 AI 검색이 기존 광고 수익을 갉아먹을 수 있다. 이른바 cannibalization 우려도 계속 나오는데 이 위험은 어떻게 보세요? 실제 영향이 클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에이아이는 분명 기회인데 동시에 그 알파벳의 핵심 수익 모델인 검색 광고하고는 좀 긴장 관계가 있는 거죠. 거기다 오픈 에이아이나 메타 같은 경쟁사들 AI 공세도 뭐 엄청나고요. 이런 복합적인 시각 때문에 알파벳의 선행 PER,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이 최근 오 년 평균이 한 이십이 점 육 배였는데 지금 십팔 점 삼 배 수준까지 좀 내려와 있는 거거든요. 시장이 아직 에이아이의 성장성이랑 수익 잠식 리스크 사이에서 약간 확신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피이알이 평균보다 낮군요.
네, 그래서 이번 실적에서는 그 AI 기능 도입이 실제 광고 단가 상승이나 사용자 행동 변화로 이어지는지 어, 그걸 좀 자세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 성장세도 눈에 띕니다. 일 분기에 이십팔 퍼센트 성장했고 이 분기에도 한 이십육 퍼센트 성장이 예상된다니 와, 이건 정말 꾸준하네요. 시장 점유율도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올랐고요.
네, 클라우드는 확실히 성장세가 좋아요.
특히 그 보안 기업 위즈 인수, 이게 상당히 화제였잖아요. 이게 에이더블유에스나 아주어와의 경쟁에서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아직 격차는 좀 커 보이는데요.
위즈 인수는 분명히 의미 있는 행보입니다. 클라우드 보안이 사실 대기업 고객 유치하는데 핵심 요소거든요. 위즈의 기술력이 이 부분에서 알파벳 경쟁력을 확실히 높여줄 거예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에이더블유에스가 한 이십구 퍼센트, 애저가 이십이 퍼센트니까 아, 그 아성은 여전히 견고하죠. 그래서 위즈 인수가 뭐 격차를 단숨에 뒤집는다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하는군요.
네. 중요한 건 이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는 거고요.
동시에 AI 인프라 투자 같은 것 때문에 연간 자본적 지출, 그러니까 캐펙스가 전년 대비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날 수 있거든요. 이 비용 관리도 이제 중요해지는 거죠.
그렇죠. 성장을 위한 투자는 필수적이겠지만 비용도 신경 써야 하고. 아, 근데 또 다른 큰 변수가 역시 규제 문제군요. 이 부분은 전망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현재 알파벳이 직면한 가장 큰 불확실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랑 이유 양쪽에서 지금 검색이랑 광고 독점 관련 소송이 진행 중이고요. 최근 판결에서 불법적 독점 행위가 일부 인정되기도 했어요.
아, 불법적 독점이 인정됐다고요?
네, 일부지만요. 이게 그냥 벌금 수준을 넘어서 심지어 크롬 브라우저를 매각하라거나 아니면 애플 같은 파트너사한테 주는 수익 공유를 중단하라거나 이런 구조적인 조치까지 거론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와, 크롬 매각이요. 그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데 그만큼 압박이 거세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알파벳의 핵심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흔들 수 있는 그런 사안인 거죠.
이유 쪽 상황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유에서는 그 안드로이드 관련해서 이미 사십일억 유로 과징금이 확정된 상태고요. 여기서 또 추가 제재 가능성도 열려 있어요. 특히 미국 법무부 소송 관련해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내년 팔월에 중요한 판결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이 결과를 정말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내년 팔월이 또 중요하군요.
네, 규제 리스크의 구체적인 내용하고 진행 상황이 앞으로 주가에 계속 영향을 미칠 겁니다.
라는 쌍두마차로 성장을 이끌면서도 어, 경쟁은 심해지고 비용은 늘고 또 사업 모델 자체를 위협하는 규제 리스크까지 정말 복합적인 상황이네요.
네, 그렇죠. 성장과 리스크가 딱 공존하는 그런 국면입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 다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여전히 매수 의견이라는데 목표 주가는 최근에 이백십오 달러에서 이백이 달러로 좀 내려갔더라고요. 이것도 이런 불확실성을 반영한 거겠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기대감은 있지만 리스크도 크니까요.
그럼 다가오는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 뭐랄까 긴장 포인트는 뭘까요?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실제로 얼마나 돈을 벌어다 주느냐, 즉 실질적 수익 기여도 하고 또 규제 리스크가 얼마나 현실화되느냐, 이 두 가지 사이의 줄다리기라고 봅니다. 에이아이가 가져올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당장 눈앞에 닥친 규제나 비용 압박이라는 현실, 이 사이에서 투자자들이 균형점을 찾으려고 하겠죠.
그렇겠네요.
따라서 실적 숫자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경영진이 내놓을 AI 수익화 전략이나 비용 관리 계획, 또 규제 대응 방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발언들이 주가 향방에 큰 영향을 줄 겁니다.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시점이죠.
네, 경영진의 발언이 중요하겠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 AI 오버뷰처럼 에이아이가 점점 더 우리 대신 정보를 요약하고 답을 딱 제시하는 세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알파벳의 그 핵심인 검색 광고 모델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까요? 더 나아가서 우리 자신이 정보를 찾고 소비하고 또 신뢰하는 방식 자체는 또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음, 이게 이번 실적 발표 너머에 더 큰 질문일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에이아이가 정보 소비 방식 자체를 바꾼다. 생각할 거리를 주시는군요. 오늘 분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